안녕하세요, 연디입니다. 제가 샤오미 어메이즈핏 GTS2 미니를 구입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마트워치들은 가격대가 비싸잖아요. 비싸게 주고 샀는데 활용을 못할까 걱정이고, 그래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의 스마트워치는 과연 어떨지, 대표적인 기능들을 사용해보고 입문용으로 괜찮을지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상자에는 본체, 설명서, 그리고 충전기 이렇게 3개만 들어있었어요. 되게 별거 없네. 본체를 먼저 꺼내볼게요. 디자인은 생각보다 고급스럽네요. 멀리서 보면 약간 애플워치 같은 느낌? 근데 뒷부분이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은 약간 떨어져 보였습니다. 옆에는 버튼이 있는데 딸랑 튀어나와 있는 게 개인적으로는 별로였어요. 무게가 엄청 가벼운데 손목에 부담이 없을 듯 합니다. 처음 키면 이런 QR코드가 나와요. 핸드폰에 제프라는 어플을 깔아서 실행하고 이 QR코드를 어플에 찍어주면 핸드폰과 연동이 됩니다. 연동이 완료되면 약 5분 정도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진행돼요. 업데이트까지 완료가 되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워치 충전은 상자에 있던 충전기를 사용하면 되는데 이게 자석이라서 뒤에 착 하고 달라붙습니다. 자, 이제 그럼 샤오미 어메이즈핏에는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스마트워치의 대표적인 기능인 알람은 빠질 수 없겠죠. 전화, 메시지는 물론이고 앱 알림도 수신이 가능했는데 어플에서 앱마다 설정도 가능했어요. 그리고 건강과 관련된 기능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서 긴장으로 들어가면 스트레스를 측정해 주더라고요. 테이블 위에 수평으로 팔을 올리고 가만히 있으면 스트레스가 측정돼요. 그리고 심박수도 측정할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심박수가 측정이 됩니다. 수면 활동도 측정해봤어요. 워치를 착용한 채로 자야 해서 처음엔 불편했는데 결과가 생각보다 좀 자세하게 나오더라고요. 몇 시간 잤는지, 깊은 수면, 가벼운 수면 비율, 수면 점수까지 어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동 종류를 선택해서 활동을 측정할 수 있었는데 여러가지 운동 중에서 자주 사용할 것 같은 걷기를 측정해봤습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측정이 시작되는데 GPS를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것 같았어요. 건대 입구역에서 출발해서 뚝섬유원지역까지 지하철 한 정거장 거리를 걸어봤습니다. 결과 화면에는 걸은 경로, 걸은 거리, 시간, 걸음수, 칼로리 소모량 등 생각보다 자세하게 나오더라고요. 이런 운동들은 뒤에 있는 센서가 측정을 하는데 활동적인 움직임이 감지되면 센서가 초록색으로 깜빡입니다. 그 밖에 만보기, 호흡, 활동 목표까지 기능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확실히 스마트워치라서 그런지 일상생활과 관련된 건강, 운동에 대한 기능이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물론 사용할 수 없는 기능도 몇 개 있었지만 가격을 생각한다면 이 정도도 훌륭하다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번엔 몇 주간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먼저 장점으로는 6, 7만원대라는 저렴한 가격치곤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 디자인이 심플하고 캐주얼해서 막 다루기도 좋고 가볍기 때문에 손목에 무리도 없어요. 그리고 손을 내렸다 올렸을 때 화면 켜지도록 하는 이 중력 센서의 반응도 생각보다 빨랐습니다. 다른 유명한 스마트워치들에 비해 가격이 저렴해서 화면 주사율이 높진 않지만 사용하는데 불편함은 없었네요. 전화나 메시지 등의 알림 표시, 운동, 만보기, 칼로리 소모량 등 우리가 주로 사용할 만한 기능은 대부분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배터리가 오래 가더라고요. 아침에 100%로 충전해서 밖에서 하루 종일 사용하고 다음날에 확인해보니까 10% 정도 달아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단점인데요. 시계 테마 종류가 조금 아쉬웠어요. 내가 찍은 사진을 배경으로 할 수는 있었지만 그런 커스텀 테마 종류가 4개밖에 없고 일반 테마도 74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쁜 스트랩을 찾기가 힘들었어요. 웬만한 종류는 다 있었지만 애플워치처럼 다양하고 특이한 액세서리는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언박싱 때도 말했지만 하단이 플라스틱이라 내구성이 조금 걱정됐어요. 그리고 땀차고 그러면 센서가 있는 동그란 부분이 살에 달라붙어서 이렇게 자국이 남더라고요. 여름엔 살짝 불편? 그리고 노크온 기능이 없어서 화면을 키려면 버튼이나 중력 센서를 사용해야 되는데 중력 센서가 짧게 울리면 잘 안 켜지더라고요. 운동 기록이나 GPS의 오차가 꽤 있었습니다. 건강 측정할 때 동시에 시작했는데 측정 결과에 차이가 조금 있었어요. 안드로이드와 아이폰의 호환이 조금 달랐습니다. 아이폰은 반드시 블루투스 연결을 해야 하고 안드로이드는 일부 기능만 블루투스를 사용했습니다. 여기까지 샤오미 어메이즈핏 GTS2 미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양한 기능이 많았고 장점도 단점도 있었지만 입문용으로는 정말 괜찮은 워치라 생각되네요. 저도 스마트워치에 관심이 없다가 처음 써봤는데 가격도 성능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스마트워치 가격이 부담됐는데 관심이 있던 분들은 한번 경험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